자, 엔엑스에 있는 매크로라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매크로라는 기능은 뭐 엔엑스뿐만 아니고 캠 프로그램이라든가 엑셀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에 다 존재하는 기능인데, 클릭하고 선택하고 어, 물체를 옮기고 뭐 그런 기능들을 저장을 했다가 나중에 불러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클릭을 여러 번 해야 된다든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편리하게 어, 함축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죠. 일단 툴의 매크로에 있고요. 기본 단축키는 컨트롤 시프트 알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단축키를 없애버렸는데, 자, 여기는 만드는 거고요. 여기는 실행하는 거고. 자, 여러 가지 나머지 기능들이 있어요. 뭐 시간을 주고 뭐 스텝을 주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뭐 실용성이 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user entry 요거 하나만 어, 굉장히 활용하셔도 어, 여러 가지 좋은 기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제일 먼저 제가 뭘 만들어 볼 거냐면, 여기 inside outside 있잖아요. 요거를 어, inside 했다가 inside crossing 했다가 요, 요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inside 기능, 자, start record 해서 이름 주시고, 자, 이제부터 기록되는 것들은, 이제부터 클릭하는 것들은 다 기록이 되는 거예요. 지금 마우스를 움직이잖아요. 이거는 기록이 안 돼요. 이거는 기록이 안 되고, 어떤 기능을 클릭을 했을 때 그 기능이 판넬이 뜨고 뭐 선택을 하고 이런 것들이 기록이 되는 거예요. 자, inside outside는 preference에 여기 selection에 있죠. 지금 보시면 여기도 inside outside가 있잖아요. 이 기능을 실행한다고 해서 이 기능이 기록되는 건 아니에요. 그 메뉴에서 실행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이제 여러 가지 만들어 보시면 알겠지만 되는 기능이 있고 안 되는 기능이 있어요. 피해서 만드시면 아주 편리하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 inside 돼 있죠. 이제 높아시면 이제 inside로 한번 해주고 오케이 나갈게요. 요 끝이에요. inside는 요거예요. 그래서 stop record 하시고, 자, 요거 바꿔놨다가 실행 한번 해볼게요. inside outside 해놨다가, 자, 매크로 실행은 playback으로 하시면 돼요. inside 누르셔서 바뀌었죠. 예, 이렇게. 자, 이번에 이제 inside outside 똑같은 방식으로 자, 이번에는 자, user entry라는 기능을 어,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User entry는 뭐냐면 엔엑스를 사용하다 보면 물체를 선택하고 그런 것들을 어, 매크로로 기록하게 되면 아, 고정이 돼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제 일단 사용자의 정의하게 만들어 놓고 어, 미리 비워 놓고 이렇게 실행하는 거예요. 일단 해볼게요. 자, 지금은 뭐 할 거냐면 어, Classic Transform 있잖아요. Move Object 말고 Classic Transform, 이 기능을 이용해서 어, 물체를 옮기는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Transform, old한 transform classic에 있는 요걸 실행하려면 물체를 선택해서 Translate 눌러서 포인트 눌러서 음, 포인트를 하지 말고 치수로 하죠. 어, 델타를 눌러서 마이너스 백 그래서 카피 해야 되잖아요. 뭐 move 하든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누르는 단계가 참 여러 개 있죠. 자, Start Record 해서 Transform. 자, 물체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Control Shift T. 저는 Control Shift T로 해놨어요. 예, 단축키를. 어, Transform 해서 물체를 선택하는데 여기서 선택을 눌러버리면 이게 기록이 돼버리니까 요거를 사용자의 사용자가 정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user entry를 한번 누릅니다. 한번 누르고 이제 이 객체를 선택해요. 이러면 이제 어, 매크로를 실행할 때 이걸 선택하는 게 아니고 사용자가 정의한 걸로 되는 거죠. 하고 지금은 치수로 할게요. Translate 어, 델타. 자, 요까지 요까지 여기서는 이제 치수를 입력하도록 하고 요까지만 할게요. 하고 자, Stop Record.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실행 한번 해볼까요? Playback. 됐죠? 그러면 여기다 백 치고 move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나, 나만의 기능이 하나 만들어졌죠. 똑같은 방식으로 point point 만들어 볼게요.
저기서 user entry 한번 하고 물체를 선택하고, 자, 자, two point로, 자, 이 포인트 눌러야 되잖아요. 포인트 눌러야 되는데 여기서 또 user entry를 하는 거예요. 사용자 정의하고 누르고 여기서 또 한 번 user entry 하고 여기서 무브하는 걸로. 자, 이, 이 기능은 무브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캔슬로 해, 나와 볼게요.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Transform point, 포인트 눌러 나오죠. 그러면 요 포인트에서 요 포인트까지 무브 됐죠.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번에는 색깔을 바꾸는 기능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face color라고 주고, 자, 컨트롤 J에서 색깔을 바꾸잖아요, 우리가. 네, 여기를 필터는 페이스만 놔두고, 자, 이 상태에서 user entry 하는 거예요. 그러면 페이스만 선택이 되게 되겠죠, 프로그램에서는. 자, 오케이 하고 요거를 색깔을, 자, 여기서 선택해도 되고 이 색깔 번호를 쳐도 돼요. 빨간색으로. 그러면 이 기능은 빨간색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 지금 색깔만 바꿨잖아요. 색깔만 바꿨는데 색, 그 선 두께나 이런 것도 같이 적용이 돼 버려요. 이 창에 있는 것들은 다 적용이 돼 버려요. 만약에 이 투명도를 가, 바꾼다 그러면 투명도까지 적용이 돼 버리는 거죠. 예. 자, 오케이. 이렇게 됐어요. 실행 한번 해보죠. Face color, face, 오케이. 이렇게 바뀌었죠. 이제 제가 이제 요 만들어 놓은 것들은 이제 뭐 매크로가 아니고 엔엑스 플러스라는 기능의 일부분인데, 어 뭐 이런 프로그램이 없다 그러면 얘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질량을 구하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런 가전제품인데 엠피쓰리 가전제품인데 요 질량 구하는 기능은 우리 보면 피처에 solid density 해가지고 기본 질량을 준 다음에 어, 지금 이제 이 제품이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은 거의 질량이 없으니까 알루미늄이라고 합시다. 어, 대충 이렇게 줄게요. 자, 이렇게 준 다음에 우리가 analysis에 measure body 가서 물체를 찍어서 볼륨을 확인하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킬로그램은 이제 가면 유니트에서 그램으로 바꿀 수는 있죠. 자, 이렇게 확인하잖아요. 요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start macro 해서 이름 주시고 edit에 feature에 solid density 했는데 지금 여기 기능이 선택하는 창이 나와 버렸잖아요. 자, 이럴 때는 요게 매크로로 잘 안 먹습니다. 그래서 사전 선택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class selection을 먼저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필터를 solid로 solid body만 줄게요. 주고 이거를 user entry 해서 선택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solid density를 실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 여기 철이다. 칠천팔백 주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 기능은 이제 철에 대한 무게를 재는 기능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analysis에 measure body를 해야 되는데 얘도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사전 선택을 해서 solid body user entry. 그러니까 얘가 프로그램이 아니다 보니까 같은 물체라도 두 번 선택을 해, 해주도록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analysis의 measure body 여기까지는 되고요. 여기서는 사용자가 선택을 해야 돼요. 사용자가. 그래서 여기까지.
자, 물체 선택하고 오케이, 물체 선택하고 오케이 하면 이 화면 나오죠. Math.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제 매크로 만들 때 여기다가 인포메이션 윈도우까지 띄워라 하면 여기까지 나오겠죠. 자, 요거 기능들 여러분들이 노가다 할 만한 기능들 잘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실 겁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 아이콘을 만들어서 연결시키는 것까지 어, 설명을 드릴게요.